이야. 뚱뚱탁, 뚱뚱탁. 또 린샴님 반갑습니다.
둥타. 뭐야, 이건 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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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근데 이 맵은, 이 맵은 좀 쉬워요, 많이.
아, 이렇게 나오구나.
하떨별 같은데.
어, 업그레이드는 없네요.
인생은 혼자, 님 반갑습니다. 예, 이건 알아서 킬수가, 킬, 이제 킬수가, 킬수에 따라 이제 늘어나요, 이게. 하떨별처럼 말이죠.
우리 여자 고스트가 때리질 않는데?
남자 고스트로 때리시면 됩니다, 형님. 근데 하떨별은 너무 어려워. 우리 그 형님이랑 저의 피지컬이 못 따라가요. 아재라가지고.
아지? 근데 이거 너무 쉬운데?
아, 형님 아재 아니셨습니까?
생각보다 너무 쉽다.
그쵸, 형님. 누님 이거 흑곰님 와, 오셨으니까 개양디도 해야 되는 게 예의 아닙니까? 아, 그래요?
네? 네, 네, 뭐라고요?
형님.
아, 나, 나 못 들, 아, 못 들은 걸로.
개양디 하세요, 형님? <laughs> 싫으신, 싫으시야, 싫으, 싫, 싫으신 것 같은데요?
나 못 들은 걸로 할래. 아, 우리 이제 이 년, 이 년을 끊는 걸로.
네, 네, 뭐, 누구, 누구가 인연을 끊어요? 전, 저 시청자, 시청자가 한 이야기 말했는데.
그 시청자와 인연을 끊는 걸로. 일 년 동안 안 보이는 사이로.
알겠습니다. <laughs> 일 년을 안 보고 싶대요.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
형, 형님, 말씀, 말씀하십시오.
개강대 해야지요. 아, 오랜만에 개강대 영상 올려야지. 해야지. 아, 안 하고 싶은데 마침, 아, 그냥 영상 올릴 게 없어서 딱히 하는 거야.
아, 저는, 아, 저는 두 번이나 깼내다가 몇 번 깰 뻔 했는데, 그냥, 어, 그냥, 그냥 안 깼어요, 그냥.
루님이랑 인연을 끊는 걸로 이제.
<laughs>
<laughs>
린샴님 반갑습니다. 아, 너무 쉽다.
속보, 개강리 때문에 루님과 흑곰 인연, 아, 사이 멀어져.
<coughs> 도율 제작자 코멘트 얻어내는 거 아닙니까? 기자, 기자 데려가가지고. 어, 팔세븐님 반갑습니다.
어, 원기옥 모으고 있다.
아, 게임 너무 쉬운 것 같아요, 형님.
맞아요. 어! 죽을 뻔했어.
어, 깜짝이야, 씨.
그건 너무 쉬운데? 벌레가 느려.
아, 아우, 너무 쉬워요, 형님.
진짜 쉬운데 나중에 어려울 것 같아.
이제 힐링 하자 한 거예요, 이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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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뭐야?
예, 오늘, 마, 오늘자에 마킨 안 했습니다.
루니 얼음을 좀 설명해줘야지. 나 죽었어.
어, 얼음, 얼음, 얼음은 얼음 아니겠습니까, 형님?
부활, 부활, 부활.
<laughs>
부활 좀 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좀 마음에 든, 마음에 안 드는 건 좀, 누구냐, 저 얼음색, 어, 아닙니다.
네? 얼, 얼음색이요?
아니, 얼음색, 얼음색이잖아, 저거. 근데 저거 얼음 아니랍니다, 여러분들. 저 얼음이 아니라, 저거는,
얼음, 얼음색을, 얼음색으로 칠해져 있지만 얼음색, 얼음이 아니다.
네, 그렇다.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얼음색이지만 얼음색이 아니다.
그래, 저, 저거 얼음이 아니라 뭐라고 해야 돼? 저게, 어, 뭐라고 해야 될까? 저게 얼음은 아니래요, 저게.
뭐, 뭐라 해야 되죠? 다이아몬드인가요, 이거?
아, 다이아몬드가 아니라 그 설정상 저게 뭐 따로 있답니다, 원래.
어, 거대한 미네랄인가요?
거대.
<laughs> 거대한,
아, 저 뭐더라, 저게? 플라즈마. 플라즈마래요.
이 플라즈마요? 플라즈마 아닌 것 같은데?
플라즈마 필드. 그래서 아비터 스킬 이름이 플라즈마 필드죠.
스테이시 필드 아닙니까?
아, 맞습니다.
<laughs> 왜 다시 말을 바꾸시죠, 형님?
어, 아척했습니다.
네.
아는 척 좀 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거 유튜브에 이거 짤막 올려야겠다. 흑곰 형님의 아는 척 해가지고.
네? 소뽀, 루닝과 이제 합방 더 이상 안 해. <laughs> 이 년과, 이 년 끝난 걸로.
농담, 농담.
안 볼 사이로.
아,
일 년 후 안 보이는 사이로.
아니, 아는 척 할 수도 있죠, 형님.
<laughs> 일 년 동안 안 보는 사이로. 일 년 동안 방송 서로 안 들어가는 걸로.
아, 석고대제 하러 이제 포항 가야 되는 겁니까, 형님?
응, 속고대인하러. 어, 퍼진다는 게 아니라 뭉치는 것 같은데? 뭐야, 저거 뭐야! 살려줘!
뚠뚠뚠뚠. 아, 너무 쉽네. 그죠, 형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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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어머니! 얼음이 너무 많아! 아, 아, 아!
어, 어머니. 형님, 그 살려드릴까요?
아니야, 저, 저 살아있어야지.
오케이, 오케이.
어머니! 어, 안 죽었어! 근데 꼈어.
<laughs> 뚱뚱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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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속도 두 배 하면 못 깨요. 님들 해보시, 해, 한번 해보셨어요?
아니, 이거 속도를 두 배로 어떻게 해?
우리 이거, 그럼 이거 끝나고 한번 두 배속 해봅시다, 형님.
아, 싫어요. <laughs> 진짜 하기 싫어.
두 배속. 아, 형님.
진짜 차라리 다섯 배속으로 하자고 하자.
그래도 유, 요즘, 요즘 유튜브 영상 올릴 거 많이 없지 않습니까, 형님? 좀 더 좀 새로운 걸 해봐야죠, 이제는.
그러므로 개강디를 해야지.
에이, 양디는 많이 올렸으니까 사람들이 슬슬 약간 그럴 거 아닙니까?
아니, 내가 깨야 개강디 포가 나오지. 안 그렇습니까? 롤 제작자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안 돼! 그런, 그런 악마 같은 게임. <laughs> 악마의 게임을 만들 순 없어.
내가 깨면은, 여러분들, 흑곰님이 깨면, 뭐라고 했더라? 어, 개강디 포 만든대요. 우와, 이제 구강까지 나오겠지?
야, 이 악마야. 지금 악마 아닙니까? 진짜 악마의 게임이야, 그거는. 이거, 이거, 이거 일 배속 하면은 이거 그나마 좀 느려 보여서 보이잖아요. 두 배속 하면 안 보여요.
곧 급턴합니다. 오, 그래, 급턴하네. 근데 어려워지는데, 가면 갈수록.
죽은 사람 있어요, 지금?
내가 한번 부활해봐야지. 어? 생겼네?
루님, 퀸이 안 죽어요.
아, 때리면 죽어요, 형님.
정신이 없네.
헤헤헤.
점샷을 잘해야 되네, 점샷. 맞네, 점샷이네.
아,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죽었다!
살려드려야지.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가 어디죠? 개강리 너무 많이 깼다고? 난 못 깼는데?
<laughs>
난 많이 해도 못 깼는데!
아함, 아함. 여러분들, 개항디 꺼내지 마십시오, 말. <laughs> 형님 화나십니다.
아, 안 화났어. 설마 개강대로 화나겠어. 근데 갑자기 루님, 황사가 심한지 눈물이 나오네요.
예. 아,
아, 왜 이 눈물은 뭐지?
그러게 말입니다.
어, 이 눈물은 뭘까?
이제 울고 계신 거 아니야? <laughs>
아, 먼지가 들어갔어요, 먼지가.
알겠습니다.
엥?
우리 혹시 남자 좋아하세요?
개강디는 잘해서가 아니라 운빨 아닌가?
근데 남자를 싫어하는 건 아니죠. 왜냐면은, 친구, 사람이니까, 같은 사람이니까 만나보면 이야기하면은 재밌으면 다 좋지. 근데 사실 이성적으로 좋아하는 거는 당연히 여자죠. 남자를 이성적으로 좋아할 수는 없지.
아, 퀸 안 죽어!
네, 콥은, 콥은 리버풀님 반갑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자, 이제 여기를 정리합시다.
아. 그리고 이게 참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이게, 이거는 애들을 다 죽이는 게 아니라, 이 시간 내에 버티기만 하면 돼요.
뻐기는 거예요. 예, 하떨별도 마찬가지고.
버티기만 하면 돼요. 예. 그쵸?
아, 이거 일 안 해! 이 여자 고스트가 일을 안 해요.
에이. 아니, 설마.
아, 내가, 내가 조종해서 그런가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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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미쳤다.
그럼, 저랑 만날래요? 네 목소리 섹시한데. 그렇습니까?
네? 저랑 만나려고요?
근데 갑자기 왜 만나라 하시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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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만나라는 거예요? 저는, 어, 무서워요. 갑자기, 갑자기 뜬금없이 만나자고 하시니까 놀랬어, 방금.
루니,
어떻게 답해야 될지 당황했어.
루님이 갑자기 다음날 일나니까 막 중국에 있는 거 아니야?
아이, 설마요. 그럴 리 없어. 또 퍼지기 때문에 그만 가겠다.
그냥 정리 좀 합시다.
형님 저거 퍼져요. 도망가야 돼, 형님. 저거 뭐, 먹어도 좋아할 때가 아니야. 뭐 죽으면 뭐 제가 제가 서, 살려줄 수 있긴 한데. <clears throat> 로님 저 만나면 용돈 좀 주세요.
다시 퍼져요.
저, 저 돈도 없어요. 네.
오, 미친! 와, 혼돈, 혼돈의 그 자체다, 여기 중앙은.
그니까요. 이게 중앙 가면 안 돼. 아주 좋소. 어, 죽었다!
잠깐, 돈, 아, 바로 살렸네.
감사합니다.
어? 아, 나도 죽었다.
제가 꼭 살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살려줬어요.
그렇게. 확실히 쉽다. 네, 이거 두, 진짜 두 배속으로 해볼까요, 형님?
아니요, 나도, 난 어려운데?
형님, 우리 시청자들이 다 캐리해줄 겁니다, 형님.
내가 캐리하는 모습을 보이고 싶어.
그건 그렇습니다.
<laughs>
솔직히 저도 이번 판은 제가 이제 한번 죽어가지고.
아! 나 대체 몇 번 죽는 거니?
<laughs>
마우스 핑계 대고 싶다. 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이야. 잘 안 되네. 아, 이러면서.
근데 저는 언제나 실제로 이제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은, 이 인터넷 통해서 만나게 되면은, 저를 왠지 해코지하지 않을까라는 거, 그런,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래서 겁나서, 겁나서 잘 못 만나겠어요.
무적이지, 참. 난 갤럭시가 생각나지, 왜? 우리 갤럭시도 그렇던데.
음흠. 또, 사, 살리에라 조 디에이치에스님, 안녕하십니까. 이 맵 이름은, 어, 일억 마리 벌레 잡기 개병맛 버전입니다. EUD 버전이고요.
모인다. 시공의 폭풍이다. 어, 이거 모양이 시공의 폭풍이잖아!
<laughs> 어, 진짜 히오스인데? <laughs> 히오스인데?
어, 이거 시공의 폭풍이다!
오, 진짜 히오스인데, 님들?
어, 이거, 이거, 이거 히오스 마크가 여기서 돌아가면 끝나겠는데?
아, 이거, 우리, 우리 시공 가는 거야, 이거?
아, 우리 다같이 히오스. 히어로즈 오브 스톰!
아, 여러분들.
여러분들, 디바 경찰 스킨 얻으려면 친구와 다섯 판 하세요. 무조건 줍니다. 빠른 대전으로. 지금 바로 슝슝 히어로 스톰! 근데 블리자드는 나에게 상을 안 줬다.
아, 회색 스타렉스 타고 놀러 가는 거예요. 음, 그렇군요. 근데 저하고 만나서 뭐, 어떤 이야기를 나누시려고. 네? 이제는 무적이기 때문에 못 죽입니다.
네, 다요?
아, 다는 아니고, 스카웃만.
아니, 스카웃만 아니잖아. Just a boy.
예, 스카웃만.
왜 벌써 죽었어요, 전. 다 죽었어요.
아, 저 죽- 죽었습니다, 형님.
아, 이거 어려워. 마지막은 역시. 하떨별이야. 부활해줄 수 있는 사람 본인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그쵸?
어딨지? 죽었다.
헐.
이거 못 깼나인가, 마지막에 저거는.
예, 아닙니다. 아까 전 제가, 그, 뭐였더라?